너는 나를 어떻게 하고 싶지 않아? 근데 솔직히 하고 싶다.
하고 싶다. 나 안녕하세요. 해피 아가리입니다. 또 누구보다 작게 말했어.
아니, 밖에 소리 들리니까.
맞아, 위에서 들려. 저희가 오늘 또 오랜만에 고상한 술방으로 돌아왔습니다. 한 달에 한 번은 고상한 술방으로 저희가 여러분 찾아뵙는 것 같아요. 절대 할 거 없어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의 고민을 많이 보내주셔서
대신 저희가 뭐 했으면 좋겠는지 댓글로 꼭 남겨주십시오.
<laughs> 킬링 콘텐츠 곧 나올 거 아시죠? <laughs>
오늘은 이거 이름 뭐였니?
항정살 간장구이.
하이볼.
하이볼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위스키에다가 콜라나 그런 진저나 이런 걸 섞어가지고 이렇게 얼음 둥둥 띄워서 레몬이랑 만든, 네.
그냥 레몬 물 같은 거, 물 같은 술.
저는 아사히 크림이라고 들었는데 크림이 하나도 없어요 지금.
아니, 좀 줄었어.
<laughs> 좀 줄었어. 아, 시원해.
맛있어.
고상한 술방.
K님의 사연.
네.
제목, 남자친구가 너무 순수한데 정말 어쩌죠?
어쩌죠?
<laughs> 안녕하세요. 해피아가리를 잘 보고 있답니다. 고민이 있어서 보내게 되었습니다. 저는 22살 대학생인, 두유님이라고 하네요. 두유입니다. 저에게는 1년을 사귄 남자친구가 있습니다. 그런데 전주 서울 장거리 연애라서 말이 1년이지 사실 사귀면서 얼굴 본 건 손에 꼽아요. 아무튼 남자친구가 너무너무 순수해서 고민입니다. 사귄 지 1년이나 되었으니 저는 이제 남자친구와 진도도 많이 많이 빼고 싶은데 유유. 남자친구가 너무 순수해요.
아직까지도 키스가 아니라 뽀뽀까지가 최대 진도입니다. 사귀기 전에는 사실 남자친구가 진짜 돌로 만든 사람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돌로 만든 사람. 이 남자는 저보다 성에 대한 지식도 많이 없을 뿐더러 야동도 심지어 잘 안 봅니다. 그냥 성적으로 너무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저는 진도 좀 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 제가 너무 여자로 안 보이는 걸까요? 참고로 저는 연애 경험이 꽤 있는 편이고 남자친구는 제가 처음 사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. 제 추측으로는 아마 하는 방법을 모르는 것 같습니다. 스킨십도 1도 몰라요. 매우 답답합니다. 해피아가리 언니들, 저 솔직히 이것 때문에 빡쳐서 헤어지고 싶기도 해요, 가끔.
<laughs>
하고 갑자기 끊으셨어. <laughs> 지금 빡치셔서 글을 그만 쓰신 것 같아.
빡쳐가지고 말하세요.
아니 1년인데 뽀뽀만 했다고요? 지금 유치원이십니까?
말하세요. 그냥 이 남자분은 모르는 것 같은데?
<laughs>
이렇게 원하는 거를? 말하세요.
말 이 정도면 근데 1년이면 하지 않으셨을까? 근데 장거리라고 하셨지?
그냥 장거리라서 아직도 남자분이 어색한 사이라고 생각하시나? <laughs>
아니면 남자분이 혹시 플라토닉을 원하신다든가 이런 걸 얘기해 본 적이 있는지.
말해보세요. 이렇게 원하는 거. 이 남자 모를 것 같은데?
플라토닉이나 아니면 asexual 아닐까요? <laughs> 아닌데 근데 1년이나 사귄 걸로 보면
아니야, 손도 잡고 뽀뽀도 하고 이런 거 보면은 그냥 몰라서 그러는 것 같은데.
고상한 술방.
어떻게 말을 하면 될까요?
너는 나를 어떻게 하고 싶지 않아? 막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술 진탕 먹고 너 나를 왜 이렇게 소중히 대하니?
<laughs> 나 그렇게 소중한 사람 별로 아닌데.
나 너한테만큼은 다르게 소중하고 싶어. <laughs>
말을 해보셨나 싶네.
아, 말 안 해봤어. 100% 안 해봤어.
아니면 이 남자친구분도 뭔가 진짜 뭔가 몰라서 진짜 말씀처럼 몰라서
하고는 싶은데 너무 그리고 여자친구가 혹시 자기가 그렇게 하면은 너무 자기 짐승 같다고 생각할까봐 그럴 수도 있.
그리고 행여나 막 모르니까 행여나 막 서툴게 하면 나를 좀 이렇게 우습게 보지는 않을까 막 이런 걱정을 하고 계실 수도 있을 수 있고.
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. 그럼 원래 그런 처음 하기까지가 힘들잖아요.
맞아. 이게 지금 원래 진도는, 네, 전진이 있어도 후진은 없다고 일단 한번 땡겨보세요.
뭐든지.
<laughs>
고상한 술방,
여행을 가보신 적 있나요?
아, 서울 전주면은 어딘가에서 만났겠지.
그러게. 아닌 거 아니야? 다 당일치기였던 거 아니야? <laughs> KTX 타고
<laughs> 아니, 그 가운데서 만나고 헤어져. <laughs> 다 집에 가자.
화개장터처럼. 화개장터에 만나서 헤어지는 상인들처럼 <laughs> 하루만 바짝 만나고 헤어지는 거지.
<laughs> 집에 가자. 근데 진짜 장거리 연애면은 진짜 만난 횟수가 1년이라고 해도 엄청 적겠다.
그니까 이게 장거리가 좀 그게 있죠. 아, 이걸 어떻게 말을 해야지 자연스럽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?
여행 가가지고 두유님께서 딱 일을 벌이시면 되죠. 뭐 어때요?
응, 맞아요.
남자 여자 뭐 남자고 먼저 하라는 법 있습니까?
응. 원하는 사람이 먼저 말하는 거죠.
응.
거기에 대해서 대화를 해보고.
오히려 이 남자분은 기다리고 있을지도 몰라.
응, 맞아. 오히려 신호를 기다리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.
시간을 보내, 시간을 보내, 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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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.
고상한 술방.
아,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게 좀 민망할 수도 있어.
나는 이렇게 말했을 것 같아. 웃으면서. 너 성격 없어? <laughs> 너 성격 없어? 너 고자야? <laughs> 이렇게. <laughs> 고자냐고 했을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근데 그렇게 말을 안 해도, 아니, 나 같으면, 아, 근데 나도 근데 그 직접적으로 단도직입적으로 말한 적은 없어서 항상 그 분위기를 만들죠. 그냥
원래 다 이런 게 분위기 휩쓸리는 게 중요하다고. 분위기, 원래 그런 거 할 때 너 절대 분위기 휩쓸려서 하면 안 돼! 라고 말하는 이유가 뭐겠어요.
분위기가 그만큼 휩쓸리기 쉬우니까. <laughs>
근데 내가 이 분위기도 없었어. 왜냐면은 키스도 없이 그냥 뽀뽀만 쭉 했으면은 분위기가 없었을 거야.
그러니까 일단 그러면 그분이 키스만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 키스에 뭔가 트라우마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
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?
그럼 바로 가야지. 키스 넘어서.
아니야, 일단 키스는 한번 시도는 해봐야지. 시도도 안 해본 것 같은데 지금. 그러면은 뽀뽀를 쭉 하다가 혀를 넣는 거야.
갑자기 혀 깨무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면서.
<laughs> 뉴스에 나오는 거 아니야?
고상한 술방.
대화가 답이에요. 대화가 뭐든.
아니, 왜 말을 안 했어, 1년 동안.
네. 아니 헤어질 생각까지 혼자 하고 있으면서 남자친구 그러면은 혼자서 큰일 난다고요.
내 말이.
깜짝 놀라요 갑자기.
갑자기 내가 뭘 잘못했을까? 이러고 생각할 거야.
귀엽다 근데.
22살이에요. 남자친구분은 뭐 많아야지 뭐 20살에서 뭐 23, 4이겠지.
근데 롱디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1년 동안 잘 만나고 계신 거는 정말 두 분이 좋아하는 것 같은데.
근데 이제 남자분이 군대 가실 수도 있겠네. 그 나이대라면. 군대 가면 또 바뀔지도 모릅니다. 기다려보세요!
근데
<laughs> 군대 가면 바뀔지도 몰라요. <laughs> 기다려보세요.
고상한 술방.
결국은 대화죠.
<laughs>
일단 분위기 여행을 한번 가보자고 슬쩍.
1주년 여행 한번 가봅시다.
네, 슬쩍 이제 분위기 그 말을 꺼내보시고 이렇게 분위기 타서 네, 한번 그 try를 해보신 다음에 아 얘가 반응을 보고 왜 이러는지 이제 거기서부터 대화의 물꼬를 트시고 그동안 쌓아왔던 말을 허심탄회하게 다 말해보세요.
우리 1년인데 여행 가자. 나는 솔직히 하고 싶다.
하고 싶다. 나는 정말 성격이 뛰어난 여자다.
뭐든.
네, 보살이 아니다. 나는 너무너무 하고 싶다. 내 마음을 좀 알아달라. 이거를.
나를 다르게 소중하게 대해줘라.
네, 그런 말씀을 한번 해보시고,
<laughs> 나를 눈으로만 담지 말고. <laughs>
아니면 그 무비 올라잇을 한번 해보세요. 무비 올라잇으로 그 청불 영화만 다 담아가서 <laughs> 한번 같이 보면서, 밤새 보면서도 이 친구가 반응이 없다 싶으면 거기서 또 다시 성토를 하시고, 너는 저거 나랑 보면서.
꼭 아름다운 사랑 이루시길.
Have a true love.
<laughs> 시그널을 보내세요. 고민.
경청.
고상한 술방.
저의 고민도 저는 노브라로 너무 다니고 싶다는 겁니다.
못 쓰겄다. <laughs> 못 쓰겄다 이거.
아니.